요한복음 십, 십칠 장 십일 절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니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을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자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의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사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분변하며 주의 은혜 안에 거하기를 소유, 소원하오니 우리 안에 함께하여 주사 말씀 들을 때에 귀를 열게 하시고 받은 말씀이 우리의 중심 되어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온전한 삶을 살아가기에 전혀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부탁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십칠 장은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다락방 강화, 제자들에게 마지막 권면을 주신 후에 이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제자들뿐만 아니라 제자들을 통해 믿을 자들에 대해서 기도하시는 거죠. 그래서 첫 부분은 주님과 하나님과의 관계, 다음은 제자들을 위한 관계, 또 이후에 믿을 자들을 포함한 모든 믿는 자들을 위한 기도로 이어지는데 거의 같은 내용이 반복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예수를 통해 나타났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그 영광과 사랑과 은혜가 그대로 전해지고요. 또 그들을 통해 믿는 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은혜와 사랑이 이어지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가 보존되기를 먼저 주님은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의 보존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보존이 뭐냐 하면 온전하게 보호되어서 그 상태가 유지되는 것. 예수 믿었잖아요. 쉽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믿었어요. 그 믿음이 변질되거나 변개되지 않고 끝까지 지켜지기를 소원하셔서 기도하셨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이름으로 보존하여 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존하는 방법은 뭘까요? 하나님의 이름이 또 우리의 믿음이 보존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있는 기쁨이, 나의 기쁨이 저들 안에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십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에 뭐라고 기도하고 계신가요? 같이 읽습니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보존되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뭐가 그들 안에 충만히 있어야 된다고요? 기쁨이요, 기쁨. 예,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셔서 구원받았잖아요. 구원받았다는 건 뭐죠? 영생을 허락받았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다는 겁니다. 기뻐요, 안 기뻐요? 구원받으셔서 우울하시죠?
<laughs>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기분 나쁘시죠? 아니잖아요. 기쁘잖아요. 누군가에게 사랑받는 건 참 기쁜 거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대요. 기쁘고 기쁘지 않습니까? 구원받았어요. 우리는 이 땅에서 죽을지라도 정말 죽는 게 아니에요. 영생의 나라로 옮겨지는 거예요. 그 은혜를 받았으니 기쁘지 않습니까? 하, 나는 영생할 걸 생각하니까 너무 우울해. 이런 마음 가지세요? 아니잖아요. 사망을 이기는, 인생의 가장 큰 딜레마를 이기는, 사망을 이기는 은혜를 주셨어요. 구원의 축복이에요. 그거 받았으니 너무 기쁘지 않습니까? 기쁜 사람들의 삶의 모습은 확연히 달라요. 마음이 기쁜 사람은요, 길 가다 사람이 어깨를 부딪혀도요, 미안합니다 먼저 인사를 해요. 자기가 부딪힌 게 아니라 저 사람이 부딪혔는데도 미안합니다 그리고 웃으면서 문제를 넘겨요. 근데 우울하고 기분 나빠 있는 사람은요, 누가 부딪히면요, 눈알을 어디다 두고 다니 <laughs> 그죠? 제가 노골적으로 얘기 안 해도 어떤 말이 나오고 어떤 반응이 나오는지 상상이 되시죠? 마트에 가면요, 애들이 땡깡을 부려요. 특히 과자 앞에서나 장난감 앞에서요. 그러면 어떤 엄마는요, 다음에 사줄게, 엄마가 돈을 많이 안 갖고 왔다, 물론 카드는 있지만 그렇게 핑계하면서 아이를 이렇게 구슬인다고 그러나요? 다독여요. 그러면 애가 음, 꼭 다음엔 사줘 그러면서 이렇게 땡깡을 안 부려요. 근데 어떤 아이는 땡깡 부리면요, 엄마가요, 마트에서 그냥 즉각 응징을 하세요. 궁뎅이를 때리거나 알밤을 주거나, 예, 먹을 걸 달라고 그러는데 알밤을 줘요. 예? 저거 사달라는데 엉덩이를 때려요. 그죠? 예. 예, 사랑하는 자식에는 매를 준다고, 그죠? 사랑해서 그러나요? 근데 멘트를 잘 들어보면 그게 아니에요. 으이구, 이놈의 새끼는 지혜비를 꼭 닮아가지고, 내가 그 아이를, 아, 그 아이의 아버지를 만나본 적이 없는데 상상이 되는 거야. 그 아빠는 아, 그렇게 생겼겠구나. 예, 이게 기쁨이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반응인 것 같아요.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가 믿음 안에 온전히 보존되기를 원하시면서 기도하신 내용 중에 하나가 뭐라? 나의 기쁨이 그들 안에 충만하게 해 주옵소서. 부족함이 있는 기쁨이 아니라 충만한 기쁨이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 돌아보셔야 돼요. 내 마음속에 주님의 기쁨이 충만한가? 아니면 세상의 우울함이 그 기쁨을 빼앗고 있는가? 네. 충만한 기쁨을 회복하기 위하여 기도하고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는데 내 안에 주님 주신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윗이 범죄한 후에 가장 근심했던 게 뭐예요? 성령 거두지 마옵소서. 그리고 주의 구원의 기쁨을 내게 회복시켜 주옵소서 기도했잖아요. 왜요? 이거 없으면 나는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에요. 근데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주의 복음 안에 산다, 믿음 안에 산다 하면서도 주님 주신 기쁨을 잃어버린 채로 살아가요.
그래서 보면 인상 쓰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또 뭔가 한, 한 가지 사건을 부딪히면 막 이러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두려워요. 저는 걱정돼요. 과연 저분의 마음에 기쁨이 있는가? 혹시 기쁨이 빼앗긴 것은 아닌가? 여러분, 무엇을 보든지 괜찮아, 다시 하자, 다음에 하자 하는 마음으로 이게 드러내셨으면 좋겠어요. 가짜로는 하지 마시고요. 그렇다고 있는 그대로 반응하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생각하고, 아, 내가 이렇게 반응되는 것이 내 안에 기쁨이 사라진 탓이구나 확인되셨으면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구원의 기쁨을 다시 회복시켜 주옵소서. 충만한 기쁨으로 주의 뜻하신 바 믿음이 보존되는 삶을 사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라는 얘기죠. 두 번째로 주님이 제자들을 생각하면서 하신 기도가 뭐냐? 성결하게 해 주옵소서. 성도들의 성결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은 거룩해야 해요. 이 거룩은요, 완전한 거룩이 아니라 되어져 가는 거룩입니다. 인생에 완전한 거룩을 가진 사람 없어요. 우리가 존경하는 아무개 목사님, 우리가 또 알고 있는 성자 누구, 다 흠이 있고 부족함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주님께서 제시한 그 길을 따라 살기 위해서 애쓰고 몸부림치며 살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성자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주님의 뜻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주님 안에 거해야 되는데 십칠 절 말씀을 보시죠. 같이 읽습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우리가 거룩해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고요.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진리 안에 있어야 하는데 진리가 우리를 거룩하게 하니까 그 진리가 바로 뭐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제 우리가 또 어, 교회를 섬길 자들을 세우게 될 텐데 사명을 감당할 사람은 진리 안에 거룩해져야 되는데 그 진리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배우는 일에 열심을 내지 않은 사람은 사명자로 서면 안 되지 않나. 그렇지 않습니까? 날마다 말씀 묵상하셔야 돼요. 우리가 그래서 큐티하자고 했잖아요. 그걸 제가 다 체크하고 어, 점검할 수 없어요. 여러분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제 또 말씀 양육 시작할 건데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은혜 받는 일이라면 열심히 참여하셔야 돼요. 교회 중직을 맡는 것이 어디, 어디 나가서 내가 어느 교회 뭡니다라고 자랑하기 위한 게 아니에요. 보다 더 구체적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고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몸 대신 교회를 섬기기 위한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은 관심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돼요.
네? 기도원 영상학교 가셔서 은혜 받고 오십시오. 전액 장학금으로 드립니다. 막 그러는데도 어? 아, 누구는 안 바빠요. 누구는 예? 일정 없어요. 말씀 배우는 일에는 특별히 더 열심을 내세요. 예? 우리가 양육 프로그램 통해서 양육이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말씀을 통해 우리를 양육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런 양육 프로그램 진행되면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야죠. 예? 교회에서 벌어지는 일을 다 모른 채로 어떻게 교회를 섬기겠어요? 무슨 일이든 관심하고 무슨 일이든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그래야 중직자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진리가 우리를 거룩하게 할 것이고 그 진리는 곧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주의 말씀에 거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죠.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주님의 영광을 믿는 자들에게 주셨다. 영광이 뭐냐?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 아버지와 주님이 하나 된 것 같이. 요즘 지방선거를 앞두고요, 그 출마자들 사무실 앞에 대형 현수막이 걸려 있더라고요. 주로 뭐가 걸려 있던가요? 사진, 사진, 그 출마자 사진하고 기호 몇 번 뭐 이런 거 써 있잖아요. 그죠? 이름. 근데 여당에서 출마하신 분들 에, 걸어놓은 현수막 보니까 누구랑 같이 찍은 사진을 꼭 걸어놔요. 누구랑 같이 찍은 사진? 여당이니까 대통령하고 같이 찍은 사진을 걸어놔요. 내가 이런 사람이라고. 내가 대통령과 같이 있는 사람, 친한 사람이라고. 예. 그래서 줄 서서 사진 찍잖아요. 왜? 전당대회 같은 거 마치면. 예? 이 사람은 가만히 있고 이 옆에 사람만 계속 바뀌잖아요. 그러면서 찍은 사진인 거야. 근데 마치 내가 그분과 이렇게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뭐예요? 세상 사람들은요, 그렇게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과 같이 있으면 자기도 영광스러운 존재가 된다고 생각해요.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우리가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세상의 것과 견줄 수 없잖아요, 하나님이요. 우리 교, 우리도 아니, 교회 연합체로 교구 협의회가 있어요. 교회와 구청. 예. 그러니까는 어, 광진구 기독교 연합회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걸 또 거시적으로 서울시 연합회가 또 있어요. 교시 연합회. 교시 연합회에서 어, 매년 초에 신년 하례 예배를 드려요. 그래서 시장도 와요. 예배 다 끝난 다음에 기념사진을 촬영해요. 다 줄 서서 순서대로 나가서 시장은 가만히 있고 그 옆에 사람들만 바뀌는 형식으로 다 찍으려고 어떻게 해서든 뒷줄에 서가지고 고개 내밀고. 예. 저는 안 찍었어요. 그랬더니 같이 가신 목사님들 무슨 말인지 아시죠? 빨리 나오라고. 아, 이런 기회가 어딨냐고. 이 사진 찍어야지. 그래서 난 그 사람하고 찍어서 내가 영광 받을 일이 없어요. 저는 주님과 함께 있는 게 최고의 영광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하고 사진 찍을 이유가 없어요. 그것도 자리도 없어가지고 뒷줄에 서서 까치발 들고 아닌 것처럼 하면서 웃으면서, 알고 보면 까치발 들고 힘들게 사진 찍은 건데. 군대에 있을 때도요, 제가 나름대로, 나름대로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에, 에, 육군을 크게 세 군으로 나눠요. 일 군, 이 군, 삼 군 나누는데 제가 소속된 군이 삼 군이었어요. 그 중에 이제 군종 장교들, 에, 군목, 군승, 군신부 중에서 인격지도 교육 교관 경연대회를 했는데 일 등을 한 거예요. 놀라지도 않아요. 뭐, 뭐 하여튼 그랬나 보다, 지들끼리 하는 것 중에 이런 마음이시죠? 예, 일 등을 했어요. 그래서 삼 군 사령관 표창장을 받고요, 부상으로 손목시계를 받았는데 손목시계 안에 삼 군 사령관이 별 세 개예요. 별 세 개가 딱 박혀있는 손목시계를 부상으로 받았네? 그래, 아, 감사해요. 이런 리액션이 너무 중요해요. 예, 그랬는데 선배 목사님 중에 중령 다신 분이요. 그때 저희는, 저는 이제, 예, 두 개, 이거 중위였거든요. 중위가 이게 별 세 개짜리 시계를 받으니까 중령 목사님이 너무 부러워하시는 거예요. 야, 나는 그런 거 받아본 적도 없는데 되게 좋겠다. 그래서 되게 좋기는요. 목사님 가지실래요? 그러고 그분 드렸어요. 야, 진짜 나 주냐? 야, 고맙다 그러면서 감격해 하시더라고. 왜요? 별 세 개가 박혀있는 시계라서. 저는 왜 줬을까요? 그건 내게 전혀 영광의 도구가 되질 못해요. 어디 가서 뭐 내가 이렇게 어, 몇 시지 그러면서 볼 거예요? 나는 주님과 함께 있는 게 최고의 영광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거기서 일 등 한 건 감사한데 부상으로 별 세 개짜리 박힌 시계를 갖고 있는 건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영광은 무엇입니까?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여러분의 영광이 되고 그 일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거룩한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주님은 창세전부터 하나님과 함께했던 영화로 이들을 영화롭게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칠 장 오 절 말씀, 우리가 앞에서 상고했던 말씀인데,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그 영화로 저들을 영화롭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큰 영광과 영화는 뭐냐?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그것이 우리 마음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천국이 어떤 곳이에요? 영광스럽고 찬란한 곳이잖아요. 왜요? 왜 천국이 영광스럽고 찬란한 곳일까요? 이곳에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임마누엘로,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천국은 어떤 곳이냐? 하나님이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곳이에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 말씀이요. 같이 읽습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천국의 특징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그들과 친히 함께 계신다. 지금은 영으로 함께 하세요. 그런데 그 나라에 가면 어떻게 된다고요? 친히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눈물에서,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다시 고통하는 것이나 애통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없단 말이에요. 친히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보존하시고 감싸주시고 어루만져 주시니까 고통, 슬픔, 아픔, 괴로움이 없는 곳이 된다. 그게 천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게 간절한 소망이 되는 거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지금 이곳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것이 간절히 사모하는 바라. 그러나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유익하니라. 사명이 있기 때문에 저들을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오늘도 살아가고 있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교도 두려움 없이 감당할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잠시 고통은 당하겠으나 이 죽음 후에는 내가 바라던 주와 함께 거하는 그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이와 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성도는 영화롭게 되는 사람이 돼야 돼요. 네. 영화롭게 된다는 게 뭐예요? 천국에 들어갈 만한 준비를 하고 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 천국을 예비하는 삶, 드러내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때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내 삶은 강건해지고 주의 은혜로 거룩하여지고 받을, 바른 사명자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다가 천국을 예비하는 삶을 살며 주께 갔을 때는 칭찬 가운데 또 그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을 추구하는 우리 모두는 예수의 사랑으로 하나 되는 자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자 되기를 축원하고 무엇보다도 주님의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인상 쓰지 마세요. 그리고 어, 불평 비판하지 마시고요. 아, 괜찮아. 다음엔 잘하자. 격려하시고요. 용서하세요. 그게 기쁨이 충만한 자의 모습이라니까요. 없다고 하면, 그러지 못했다면 지금부터 하시면 돼요. 왜요? 지금이 기회거든요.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그 시점이 언제예요? 지금이요. 말씀 받은 그날, 은혜 주신 그날 내가 결단하면 이후의 삶이 천국의 삶으로 바뀌는 거예요. 안 그래도 지옥 같은 세상에서 지옥같이 살다가 지옥 가시겠어요? 아니면 지옥 같은 세상일지라도 천국 같은 삶을 살다가 천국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이 아무리 힘들고 사람들이 악할지라도 우리 마음의 기쁨만 충만하면요, 다 이겨낼 수 있어요. 그 은혜를 구하시며 그 은혜를 받으시며 살시길 바라고, 그 기쁨이 주어지는 통로는 유일하게 주의 말씀밖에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말씀 묵상하고 말씀 배우는 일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성도는 험한 세상에서도 보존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명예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보존돼야 하고요. 믿음 잘 지켜 천국 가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보존돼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이 우리 안에 확고히 있어야 하고요. 그 말씀으로 인해 주님의 기쁨이 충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악에 빠지지 않고 보존되는, 세상에 물들지 않고 세상에 타협하지 않고 세상 때문에 망가지는 인생이 아닌 보존되는 신앙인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도는 성결해야 합니다. 주의 일을 감당해야 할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성결의 도구는 진리요. 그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영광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우리의 최고의 영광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에 마음 뺏기지 마시고 눈 뺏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 되게 하시는 은혜를 힘써 지키시길 바래요. 우리는 같은 목적을 추구하는 한 형제 자매임을 잊지 마시고 우리 사랑 안에 든든히 서는 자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도는 영화롭게 되어야 합니다. 왜? 천국에 가야 하기 때문에요. 이 땅에서는 천국을 준비하는 삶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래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되 신실한 성도로 살아 하늘나라를 완전하게, 하늘나라에서 완전하게 될 우리를 이 땅 가운데서 준비하는 삶을 사시길 바라고, 이 땅에서도 천국을 경험하고 드러내는 삶을 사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거룩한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